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한국국제협력단 기술총괄팀 김성도 과장입니다. 이러한 뜻깊은 자리에 사회를 맡게 되어 영광이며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함께하는 개발협력 시리즈 1, 개발협력 스타트업, 개발협력 구상과 비즈니스 파트너십 포럼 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식순에 따라 본 행사의 주최기관인 외교부 이용수 개발협력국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외교부 개발협력국장 이용수입니다. 오늘 내외 귀빈들 모시고 개발협력 스타트업, 개발협력 구상과 비즈니스 파트너십 행사를 같이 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한국국제협력단 김영목 이사장님, 오늘 포럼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외교부와 한국국제협력단이 공동으로 주최하고 국무조정실이 후원하는 함께하는 개발협력 첫 번째 행사로 개발협력 스타트업, 개발협력 구상과 비즈니스 파트너십 포럼에 참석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외교부, 특히 재외공관이 경제 외교를 통해 우리 기업들의 해외 활동을 열심히 지원하고 있다는 사실은 잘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 포럼은 개발협력 분야에 있어서도 우리 기업의 유용한 그런 정책들이 많이 있다. 이러한 정책들을 소개하고 이런 우리 기업들의 활동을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협력 방안들을 모색하고자 오늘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국제사회는 지난해 9월 UN 개발정상회의에서 앞으로 15년간 인류 공동의 미래 비전이라고 할 수 있는 2030 지속가능 개발 목표를 채택하였습니다. 지속가능 개발 목표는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포용적인 성장을 위해서 경제, 사회, 환경 분야에 17가지 목표 그리고 169개의 세부 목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목표들에는 우리 기업들의 어떤 정말 전문성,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혁신, 그리고 창조 내지 창의, 이 이노베이션, 이 creativity도 목표와 세부 목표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중견국으로서 지속가능 개발 목표 달성에 기여하고 또 우리가 최빈 수원국에서 원조를 주는 선진 공여국으로 발전한 우리의 개발협력 경험, 개발 경험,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잘할 수 있는 그런 비교 우위 분야 등을 기초로 해서 보건, 교육, 과학기술 혁신, 농촌 개발 분야에서 개발협력 구상을 이미 제시하였고, 이러한 구상들을 기초로 해서 국제사회의 SDG 이행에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동참해 나갈 예정입니다. 기업들은 이러한 지속 가능 개발 목표를 달성하고 우리 정부의 개발협력 구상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핵심 파트너 중에 하나입니다. 개도국에서 경제 성장의 동력을 창출하고 새로운 투자 재원을 조성하고 또 미래 세대에게 기회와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이 개도국의 지속 가능 개발에 가장 중추적으로 핵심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민간 기업들입니다. 기업은 혁신과 창의, 단순히 재원, 이 투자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혁신, 창의, 기업가 정신 이러한 것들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외교부는 기업들과의 혁신적 파트너십을 구축해서 개도국들의 포용적 성장에 함께 기여해 나가고자 합니다. 이러한 개도국들의 성장이 또 우리 기업들의 시장과 투자 기회를 만드는데 또 도움이 되고, 그래서 이렇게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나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포럼에서 지속가능 개발을 위한 개발협력 구상이 어떻게 기업의 포용적 비즈니스 모델과 관계가 되고 이를 위한 혁신적 민관 파트너십을 어떻게 구축할 수 있을지 논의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귀빈 여러분, 기업의 지속가능 경영을 위해서는 사회적 책임, 사회 공헌을 넘어서서 기업의 이익과 사회적 가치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공유 가치를 창출해 나가야 합니다. 이 Creating Shared Value, CSV라고 하죠. 이 개발이 단순한 개발도상국을 원조를 해주는 게 아니라 이 서로 개발도상국과 공여국 간의 상생과 윈윈의 그런 새로운 협력 모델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특히 공유 가치 창출은 기업의 비즈니스 가치를 높이는 동시에 현지 사회의 경제적, 사회적 환경을 고려하고 포용적인 가치 사슬을 지향하는 포용적 비즈니스 전략이기도 합니다.
외교부는 개발협력 구상 중에 그 보다 나은 삶을 위한 과학기술 혁신 구상을 통해서 개도국의 그 기술혁신 창업센터를 운영해서 개도국의 혁신 역량을 강화하고 사회적 기업 활동을 활성화하는 데 기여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의 CSV 활동과 개도국의 민간 비즈니스 간 연계를 장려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포용적 비즈니스 모델 구축에 계속 진력해 나갈 것입니다. 개도국 주민들이 생산자이자 동시에 기업가로 역할을 강화함에 따라 이러한 상생과 윈윈에 기반한 우리 기업의 이 대개도국 진출 기반도 강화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지난해 9월 유엔 개발정상회의에서 대통령께서 발표하신 소녀들의 보다 나은 삶 구상과 연계하여 개도국 여성 혁신 기업인을 양성하는 데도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개도국 여성 권익 향상과 양성평등 실현에 기여할 것으로 믿습니다. 또한 외교부는 혁신적인 민관 파트너십을 통해서 민간이 개도국 투자 재원을 조성하고 민간의 혁신적 아이디어를 개발 협력에 활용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기업의 투자 행위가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임팩트를 가져온 동시에 또 기업의 수익성도 보장할 수 있는 소위 그 임팩트 투자를 함으로써 민간 부분의 포용적 성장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 세션 2, 오늘 세션 2에서 두 번째 세션에서 혁신적 민간 파트너십에 대한 상세한 논의가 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포럼의 큰 틀은 이제 함께하는 개발협력입니다. 함께하는 개발협력은 우리 정부가 지난 11월 달 국무총리 주재하에 국제개발협력위원회에서 채택한 국제개발협력 기본계획의 추진 방향이기도 합니다. 이 함께하는 개발협력이란 큰 틀 하에 정부, 기업, 시민사회, 국제기구 등 모든 관계자들이 이 혁신적 파트너십을 통해서 우리 인류 그리고 지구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그 2030 아젠다 구현에 같이 노력을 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개도국 개발 문제가 더 이상 이제 부담이 아니라 이제 하나의 기회로 인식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자리에 참석해서 더 이상 개도국의 하나의 책임이나 부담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의 창이다.
시장과 투자를 위한 새로운 기회의 창이라는 그런 이 사실 하나만에 대해서도 공감대를 이룰 수 있으면 오늘 자리의 목적은 저희는 충분히 달성을 한 걸로 생각을 합니다. 본 행사를 통해서 우리 혁신적인 민관 파트너십이 한층 더 강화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제 개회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용수 개발협력국장님의 이번 포럼의 대주제를 모두 어우르는 멋진 개회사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코이카 김영목 이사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이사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지금 외교부 이용수 국장께서 큰 정부의 정책 방향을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들 바쁘신데 우선 시간 내줘서 자리를 같이 해주신 거에 대해서 제가 깊이 감사드립니다. 요즘 경제가 굉장히 어렵고 기업들 수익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거는 오늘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고 벌써 상당 기간 전부터 누적된 그런 여기 세계 경제의 문제고 중국의 문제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10년 정도를 되돌아보면 2008년에 세계 경제 금융위기로 그때 많은 이제 쇼크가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세계 경제가 빨리 회복을 했는데 그거는 중국의 내수나 중국의 과투자에 좀 힘입은 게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의 현상은 그때 과투자가 좀 조정되고 버블이 꺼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몇 년 안에 뭐 빨리는 안 되겠지만 새로운 수요에서 또 견실한 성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15년 동안 UN 정상회의에서 합의한 Millennium Development Goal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포커스는 빈곤, 절대 빈곤의 타파하고 기본적인 인권, 그리고 보건 이런 부분의 개선을 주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15년 동안 세계적으로는 절대 빈곤 인구가 한 반 정도로 줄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고 특히 기후변화에 대해서 세계적인 대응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기후변화로 인한 피해가 아주 현저하게 전 세계적으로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또 어떤 문제를 야기하냐면 가장 취약하고 저개발국이 그런 기후변화의 피해를 또 가장 많이 보고 있는 이런 심각한 불균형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작년 2016년 이 국장 말씀하신 대로 전 세계가 새로운 포괄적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에 합의를 했습니다. 이 포괄적이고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는 지난 15년 MDGs보다 그야말로 훨씬 포괄적이고 모든 경제사회 분야를 망라하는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단순히 어려운 나라를 돕자는 거에서 벗어나 각 나라 선진국조차도 전부 이 목표에 맞춰서 그 사회경제 목표를 재조정하라는 것이고, 그리고 기후변화 협약을 작년에 또 12월 초에 이제 드디어 역사적으로 체결했는데, 거기에 따라서 많은 나라가 기후변화 협약에 적응하는 에너지 패러다임 체인지를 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 그런 지금 두 개의 큰 필라가 전 세계적인 하나의 목표 그리고 의무로 다가와 있습니다. 개별 기업 입장에서는 기업의 생존, 수익 창출, 그다음에 고용의 창출, 시장의 창출이 문제이긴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런 큰 틀, 큰 환경은 어느 누구 개도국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부과되는 것이고 기업에도 간접적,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한 예를 들면 우리 기후변화 이제 체제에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에너지 패러다임을 기후변화 순응 체제로 탈carbonization으로 가야 되는데, 탈carbonization으로 가기 위해서는 기술이 우선 제일 중요합니다. 기술과 투자가 잘 결합되어 있는, 만약 그 경쟁에서 저희들이 낙후가 되면 선진국으로서 이제 레버리지를 할 수가 없는 이제 2차 종속국으로 다시 저희들이 백하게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또 하나는 기후변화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물의 부족이 이제 심각해지고, 인구는 지금부터 우리나라는 줄어들지만 선진국들은 줄어들고 있지만 개도국들은 엄청나게 인구가 늘어나면서 물과 식량 부족 그리고 인권의 부분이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데, 여러분들 테러나 분쟁 이런 것들이 그런 데서 나오는 하나의 부산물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여기서 오늘 모임 목적은 그러면 왜 기업이나 민간 부분에서 이런 문제에 다 관심을 가져야 하느냐를 좀 더 저희들이 같이 이해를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나라 정부가 이미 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조금 전에 이 국장 말씀하신 대로 4대 이니셔티브를 만들었고, 또 저희 코이카는 4대 정부 구상에 더해서 기후변화, 물을 더 하나의 중요한 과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기업들의 앞으로의 전략에도 긴밀하게 관련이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세계가 점점 생활 수준이 높아지고 개도국도 정보가 늘어나면서 기업 제품에 대한 footprinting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footprinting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지난번에 여러분들 뉴스에서 한번 보셨겠지만 뭐 그린피스가 노스페이스라서 죄송합니다만 어쨌든 우리가 화학 섬유 제품을 갖고 만든 옷들이 환경을 파괴한다는 이런 캠페인을 합니다. 지금 자꾸 그 노하우가 앞서 나간 선진국 기업들은 이 footprint tracking을 자꾸 앞세워서 우리는 더 친환경적이고 더 친인간적인 제품을 만든다고 선전하면서 후발 기업들하고 차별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세계적 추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등한시하고 있으면 자꾸 이제 우리도 격차가 벌어진다고 저는 그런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업들이 이제 대개 중견기업 이상은 CSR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CSR이 좀 더 전략적이고 세계적인 임팩트가 있기 위해서는 이런 세계적인 추세와 목표 속에서 같이 하고, 또 특히 저희 원조기관인 코이카와 같이 협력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적은 비용과 적은 투자를 갖고 큰 효과를 내고 또 세계적인 무대에서 이름을 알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기업들이 단독적으로 CSR을 하는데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가급적 이런 프레임, 저희들 플랫폼을 활용해서 같이 하시자는 말씀을 드리고, 또 저희들이 많은 기업들에게 개도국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개도국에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업이 있고, 지금 소개하신 대로 저희가 새마을운동, Inclusive Sustainable Development 패러다임으로서의 새마을운동이 저희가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 또 국제보건안보를 위해서 보건사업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소녀들의 삶을 우리가 여성과 소녀 인권 이런 것을 결합해서 그 학교나 교육, 보건사업을 또 많이 투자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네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한국하면 떠오르는 게 이제 이노베이션하고 기술입니다. 여기 많은 기술 기업들이 있는데 이런 기술 기업들에게 저희들이 해외 진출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만드는 프로그램에 이제 선정이 되면 저희들이 지원해서 같이 나가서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저희들이 발주하는 사업에 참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사업을 하면서 그 나라에서 또 CSV를 같이 하고, 그 나라로부터 신뢰를 받고 시장을 넓히고, 그 시장을 저희들 플랫폼을 통해서 진출한 기업 중에서 추가로 이제 그걸 발판으로 해서 그 나라의 많은 수주를 또 한 기업들 사례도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국제개발협력이나 원조가 나하고 관계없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관심을 갖고 저희들하고 같이 머리를 맞대면 할 수 있는 일이 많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또 하나 이제 요즘 주력하고 있는 것은 컨설팅 부분인데요.
저희들이 이제 그 인프라 부분이나 플랜트 부분에 컨설팅 요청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면 feasibility study도 하고 역량 배양도 해주고 제도도 만들어주고 사람도 훈련시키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 그치지 않고 저희들이 financing 컨설팅까지 같이 가서 다른 재원하고 결합이 돼서 큰 사업으로 본격화될 수 있게 그렇게 저희들 사업의 내용을 업그레이드하고 있고, 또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나라에는 수출입은행 EDCF 자금이 있고, 또 climate change에 대응하기 위한 GCF가 Global Climate Fund가 우리나라 송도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펀드도 활용하는 방법도 강구해야 되고, 또 앞으로 중국을 주도로 해서 만든 AIIB 자금도 이제 활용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쉽지는 않은 일이지만 여러분들하고 손을 잡고 많은 가능성을 탐색해 가고자 합니다. 말씀이 좀 길었는데 앞으로 그런 주제들을 오후에 전문가들이 구체적으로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세계적으로 좋은 일도 같이 고민하고 기업의 기회도 더 창출하고 같이 힘을 계속 모아서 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국무조정실 또 외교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